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칠일 이제 한 해가 끝나가는데요. 오늘은 좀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아, 오랜만에 와이프랑 찍습니다. 와이프 진짜 잘 안 나오는데 뭐 다이어트 핑계, 뭐 피곤하다 핑계 다 나오는데 오늘 나왔습니다. 인사하면 안 되겠나?
아, 알겠어. 저기 우리 가족 사진 안 보이지, 근데 혹시나. 치워.
자, 하여튼 오늘 맥켈란 십입니다.
아니, 해.
<laughs> 뒤 안 나온다.
아니,
수랑이 웬 맥켈란인가 싶죠? 제가 십이월에 생일이었는데 됐나?
해, 해, 해. 듣고 있다.
원래 생일에 제가 삼 년치 땡겨서 카메라를 산 바람에 위스키를 못 살 뻔했는데 와이프가 그냥 쿨하게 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코스트코에 맥켈란 십이 셰리 오크 위스키를 샀습니다.
내가 사라고 말한 거 기억도 안 나는데. 진짜 기억 하나도 안 나.
저 저번에 제가 마라톤 나가가지고 그 구독자님이 그 바이알 보내주신 거 맥켈란 십이 요거 먹어보고 와, 진짜 너무 괜찮아가지고 샀습니다.
그거 얼만데?
너무 고급지지 않습니까? 구만 얼마.
아, 진짜 내가 사라고 했다, 그거를?
응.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지어낸 거 아니냐?
아니다.
영상 있나?
영상은 없지.
오빠, 네가 뭐 술 살 때 영상을 안 찍을 리가 없는데.
아, 하여튼 하여튼 자기야, 이게 진짜 고급 브랜드거든.
<laughs> 지어낸 말 같은데 또.
근데 그 중에 이게 가성비 그 입문용으로 나온 거야.
응.
원래는 막 몇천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다 이게.
근데 그건 내가 말 들어본 것 같아. 맥켈란은.
어, 누구랑 먹었지?
들어본 것 같아. 티비 많이 나오지 않나?
응, 따겠습니다. 와, 이야, 하일랜드 싱글 몰트 스카치 위스키입니다. 셰리 오크 십이 년. 어, 맥켈란은 아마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시지 않았을까? 아, 이미 제 구독자님들은 백 퍼센트 아시는 거겠죠, 당연히. 저만 안 먹어봤을 것 같은데. 병에 대해서 어떤 노 자기야? 좀 고급져 보이나?
응, 이쁘다.
확실히.
근데 딱 좀 올드한 느낌이 난다. 좀 이쁘긴 이쁜데.
어, 약간 좀 전통적인.
그냥 옛날부터 있었던 위스키. 어른들이 많이 먹는 사오, 십 대 비즈니스맨.
어, 이야. 좀 앉아, 앞에 앉아라. 카메라 안 나온다, 자기.
아니, 허리가 아파.
보세요, 이 참 찍기가 힘듭니다. 더 놀라운 거는 이 보이십니까, 이거? 이 왠가 싶죠. 맨날 그냥 뭐지, 코코볼? 맨날 이상한 안주 먹었었는데 좀 안주다운 안주가 준비되지 않았습니까? 이게 제 친구 와이프가 수랑 그 하나 보내주라 이래가지고 택배로 보내줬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혹시 뭐 아는 사람 있냐 그럼 얘기하겠다니까 그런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냥 영상에 위스키 먹을 때 하나 먹으라 같이 해서 보내줬습니다.
크리스마스 때 그런 거 사고 싶었는데.
어, 아, 너무
하연 아팠잖아.
제 딸이 아팠어가지고 크리스마스 날 아무것도 못했어요.
아, 설질도 안 했니? 뭐.
제 향 맡아보자. 어머, 길게 안 찍는다. 제 와이프랑 찍을 때 진짜 속성으로 짧게 찍습니다. 자, 짠 한번 치고 일단 향부터.
응, 이 향은 별로 거부감이 없다.
음, 와, 오픈하자마자 한 거라서
음, 아, 바닐라 향이 강한 것 같아.
음, 바닐라 향이 있고 꽃향 같은 거 화한 그런 느낌 없나? 입이 벌써 넣었나?
응.
막 좋은 표정은 아닌데.
제가 위스키 먹고 좋은 표정이 있나?
저도 한번 맛을 볼게요. 향이 좀 화사한 그 바닐라보단 제가 느끼기에는 이런 꽃 그런 과일 그런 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어, 난 맛있는데 되게.
오빠 안 마시는 위스키가 있나?
아, 그건 그런데 이거는 그렇게 화한 게 막 치고 그런 거 없어요. 스파이, 스파이시하다는 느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않나?
아, 근데 막 마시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식혜는 좀 넘어가는 것 같다. 한 번 먹고 계속 안 먹고 싶은 생각 안 들고 조금 조금씩 들어가네.
음, 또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가 이가?
아, 금액 까먹었어. 구만 얼마라고?
이것도 어, 꾸덕꾸덕함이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아, 이제 쉐리에 좀 적응이 돼서인지 모르겠는데 글렌드로낙 처음 먹을 때에 비해서 느낌이 더 좋습니다. 안정적이다 해야 되나? 막 그렇게 튀는 느낌이었고. 가져와 줄까?
아니. 음.
조금만 부어서 먹어보자. 잠깐만. 그래도 시, 이거 같은 비슷한 오크거든? 어, 글렌드로낙 십이입니다. 이게 airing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요. 비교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조금만 부어서 한번. 이 글렌드로낙 십이.
아, 이게 또 목록이 부드럽네.
아, 글렌드로낙 십이가 아, 근데 느낌이 글렌드로낙이 진하다.
음, 음.
좀 꾸덕꾸덕한 진함이 많고 이건 좀 가벼운 느낌?
아, 맞아. 음, 음.
맞나? 그 느낌이 맞나?
좀 상큼한 느낌?
어, 상큼한 느낌이 강한 것 같다.
상쾌한 민트 같이 약간, 이, 민트, 아카시아?
아, 민트는 아니. 이거는 그냥 허... 근데 자기 계속 입에 가네 그래도.
응, 뭔가 좀 시원하다.
어, 그러니까 시원한 느낌이라니까.
응. 막 속이 타는 느낌 생각보다 없네. 음. 오빠 저기 와인잔 좀 들고 와봐.
응. 와인잔 왜?
팬트리 룸에 그냥 잔이 없잖아.
아니, 와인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무슨 와인잔을 가져가노?
잔이 없잖아. 우리 있잖아. 그 오른쪽에 옆에 제일 끝에
이거 뭔데?
와인잔을 들고 오라니까 뜬 거 들고 오는데. 와인잔 들고 가라고.
아니 이거 내, 내가 산 게 아닐까 이거.
와인잔 들고 가라고. 니 뭐하는데 지금?
아니 와인 이거 뭔데?
먹이는 가방 좀 사주라. <laughs> 주라.
아, 가방 사주라.
아, 주라. 가방 사주라.
아니 이거
응. 와인잔.
샀나?
아니 그냥 아예 뜯어보면 와인잔이다. 뜯어봐봐.
아이 장난치나. 딱 무게가 위스키구만. 와, 나 맞죠?
왜 안 놀라는데 니?
아, 그 말이 없어지잖아. 깜짝 놀라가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 거지.
본 거 아니가 벌써.
아니 샀나?
그럼 사치 내가 얻었겠나? 훔쳤겠나?
<laughs> 아니 네가 이걸 내한테 줄 리가 없으니까 내가 당황스러운 거지. 뭔데 연말 선물이가?
선물인데 말했잖아. 주라의 뜻을 알아라.
가방 사주라.
<laughs> 아, 줄.
유튜브 잘 돼서. 와, 고맙다.
그래.
와, 제 와이프가, 와, 그래 고맙다.
당근과 채찍이다, 알겠나?
어제 라이브를 제가 사실 너무 길게 해가지고 오늘 좀 아침에 안 좋았거든요.
적당히 해라. 그래, 너 혼났다.
이야, 고맙다. 진짜 내 진짜 좀 충격이다.
적당히 해라, 알겠나?
와, 이야, 이거 얼마 주고 산대?
이거 원래 육만 삼천 원인데 홈플러스에 연말 오천 원 쿠폰이 있는 거야.
어.
오만 팔천 원.
와, 그래도 비싼데. 자기가 사주기는
그래, 싸진 않다. 어. 근데 그- 그나마 할인을 해봐야 사다. 할인 안 했으면 아예 안 샀을 건데. 할인은 삼만 원.
우리 장 볼 때 뭐, 뭐 좀만 사가 육만 원 이래 나오면 와, 뭐 이래 많이 썼노 이러는데.
맞아, 맞아.
와, 진짜 고맙다.
연말 선물이다.
와, 이것도 한번 찍어야 되겠네. 오늘은 일단 안 찍더라도 오늘 이 메인이 이건데 갑자기 죽어버렸다 이게.
아, 그래, 맞다. 그냥 연말이니까 기분으로 하는 거다.
와, 이 뭔가 주류 유튜버로서 이게 뭔가 인정받은 느낌.
어. 딱 할인하길래 바로 샀다.
하여튼 오늘 주인공이 이거입니다. 이거 좀 인...
어, 다 별로 안 고마워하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진짜.
그렇지.
아 진짜 진짜 고맙다니까. 짠 진짜.
음.
아니 맥켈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얼어버렸다. 아니 자기가 맨날 이런 거 하지 마라, 애 봐라 그러다가 이거 주니까 내가 우스 감동적이네. 제가 맨날 무시당하고 이런 거 좀 하지 마라, 관종 뭐 오타쿠 이 소리만 들었는데 진짜 이거는 이제 저를 약간 인정해 준다는 느낌이.
간종은 맞다. 인정하는 건 아니다. 뭐든 적당히 해라는 그거다.
일단 이거 뭐 그래 알겠다. 예, 짠! 더 맛있어졌는데.
어, 치즈 맛있다.
음, 아까보다 위스키 더 맛있어졌다. 이, 이거 때문인가? 아, 어, 주인공이 이건데.
그래.
너무 기분 좋습니다. 아, 오늘 진짜 이것도 선물 받고 요거도 선물 받고, 아, 맥켈란도 선물 받은 거네. 어.
나는 왜 선물 한 개도 없는데?
자기 이제 곧 생일이면 그거.
나는 왜 없냐고, 맞네.
어, 니 생일 노리고.
아니, 아니, 내 생일 내 생일이고.
사실 아직 많이 멀었습니다. 아, 맥켈란 하여튼 <laughs> 오늘 이상하다 하여튼. 뭐 아시죠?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항상 위스키 <laughs> 설명보다는 뭔가 이상한 짜투리 설명이 더 많은데요. 좀 화사한 느낌. 이거는 꽃향이 가깝고 이거는 정말 좀 꾸덕꾸덕한 느낌. 그런 게 좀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하여튼 두 개 다 너무 괜찮다.
음, 금액은 얼만데?
이거 금액도 비슷해.
아, 그래?
어, 이거는 근데 내가 십만 원, 요즘 비싸.
어,
십일만 원 이래 하더라고.
글렌도라.
인기가 엄청 많아지고 이거.
아, 역사는 그러면은 맥켈란이 더 긴 거야?
그렇겠지. 어, 어, 땅콩 맛도 나고. 천팔백이십사 년.
아, 이거 영국이네, 원산지가. 음.
다 영국이야.
아,
스카치야. 아, 갑자기 이게 죄송합니다.
음.
이 평가가 제 지금 기분이 완전히 달라져 버려가지고 제대로 평을 할 수가 없네. 너무 맛있다. 두 개 다 맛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셰리의 온전함을 느끼기에는 오히려 글렌드로낙이 좀 더 잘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그 셰리에 대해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근데 여자들은 맥켈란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 가벼워서.
응, 내가 봐도.
나도 맥켈란이 더 낫다.
응.
글렌도랑은 별로.
그러니까 약간 진짜 입문용 느낌 들고, 글렌드로낙은 이제 위스키를 좀 많이 맛보신 분들이.
응, 응, 응. <laughs> 너 그럼 많이 맛, 맛본 거야? 글랜드 <laughs> 맛있다며, 왔다며.
난 그래도 나도 많이 맛본 편 아이가.
좋겠네. 부자네, 부자.
와, 진짜 부자 됐다. 내가 안 그래도 라이브 할 때 너무 이런 병이 많은 거야.
참 부자다.
이렇게 비어져 있는 병이.
음.
그러니까 이게 라이브를 자주 못 하겠더라고.
보리차로 채워놓은 거. 보리차, 숭늉, 너 모른다, 뭘 보면은. 그냥 종류별로 해라. 옥수수 수염차랑.
맛있는 척, 맛있는 척하고 술 취한 척하라고.
아, 술 취한 할 필요 없지. 젠틀하게 나가는 거지, 서 술을 먹어도 젠틀하다, 항치한다.
무슨 말, 그럼 사기잖아 그거는.
음, 맞네. 그러니까 하지 마라, 라이브 그냥.
그럼 내가 라이브 뭐 친구를 볼 수 있나 뭐.
나는
아, 자기 넷플릭스 본다면서 그 자기가 티비를 본다고 해서 내가.
그 넷플릭스 안 볼게 내가 놀자. 아방하지 말고.
아, 근데 라방도 재밌긴 재밌단 말이야. 그걸 많이 해봐야 능숙해지지. 나 어제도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더라.
그래, 그러니까. 하더라도 이제 한 달에 몇 번, 몇 시간 정하자.
이 주에 한 번.
그래, 이 주에 한 번.
응, 열 시.
열 시 하연이가 몇 시 자는데 열 시 한다는 거고.
아, 너무 늦으면 사람들 안 들어온대. 안 그래도 안 들어, 안 그래도 안 들어온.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오빠가 사람들이랑 하려는 게 오빠가 조사하는 거란다.
그래. 아, 그래도 뭐, 뭐 사람 좀 있어야 뭐 재미가 있지.
하지 마라, 재미없으면은.
<laughs> 어, 아, 어, 기분 좋은 날.
결론은 안 하네. 그래, 알겠다.
하여튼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부는 이런 거다. 근데 요즘 결혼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내 영상을 보고 제법 있더라니까.
좋을 때가 언젠데?
어떻게 생각하노?
여자들은 안 그렇던데. <laughs> 내 친구는 <laughs> 내가 너무 힘들어 보인다던데.
최악이라더나.
최악까지는 아니고 그냥 너의 힘듦의 고충이 보인다던데.
사실 남자도 비슷하다. 음, 이거 치즈를 같이 먹어서 그런가? 땅콩 맛이 왜 이리 많이 나지?
근데 치즈 진짜 맛있다. 약간 그런 크림치즈가 아니고 매콤하고 약간 이런 페퍼로니 들어가서 그런가?
음. 음.
맛있네.
친구야 고맙다. 아, 근데 그런 것 같습니다. 맥켈란은 보고만 있어도 뿌듯하고 내가 확 잘나진 것 같고, 어, 성공, 어, 하여튼 성공한 사람 같다 내가 이게.
아, 성공한 삼십 대 가장. 나도 맥켈란을 보면 약간 고급진 바에서 그냥 딱 넥타이 매고 퇴근은 한잔하는.
응, 응, 딱 그런 느낌이지.
음, 화이트 칼라 직종에.
뭐, 그러니까 오, 화이트 칼라에 내가 정장 입고 먹는 느낌 든다.
음, 음, 정장 입고 그러니까 정장이 중요하다.
어, 어.
화이트 칼라 정장.
그러니까 이거는 약간 그렇진 않잖아 그냥.
그냥 맞아 맞아. 그냥 뭐.
이거는 근데 진짜 뭔가 셔츠, 와, 뭔가 그런 느낌이야.
음, 음.
그래서 나는 예전부터 위스키 시작할 때부터 아, 맥켈란 저거 한번 먹어봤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하여튼 이거를 맛볼 수 있도록 해, 그 보내주신 구독자님 한이라님 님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 바이랄을 받은 거야?
음, 그때 보내주셔가지고 그 뒤로 이제는 바이알을 받진 않지만은.
아, 음,
그래, 지금 얼마 찍었지? 십, 십 분 딱 찍었나?
몰라.
아, 이십 분 찍었네. 그래, 그, 그 맞아.
많이 찍었네.
여기서 더 하면 또 끄고 나서 오빠 좀 적당히 해라, 십오 분 찍는다면서 그러거든요.
할 말이 없다, 솔직히. 근데 이건 솔직히 나는 호불호가 있는 것 중에서 호다 좀 괜찮다.
그래. 음, 음.
음.
짠! 구독! <laughs> 좋아요!
그래도 대단한 발전 아닙니까? 뭐 구독 좋아요는 안 해줘도 위스키는 또 와이프가 협찬을 해주니까.
음, 좋겠다.
끝. 바이.